38번 보니까 이것도 끼워넣기 문제인데요. 이것도 내용을 잘 이해를 못하면 못 풀게 만들어놨습니다. 앞에 뭐 순서 맞추기도 마찬가지고 끼워넣기도 마찬가지고 이제 독해력이 없으면 이런 것도 못 푸는 시대가 왔다고. 그러니까 어떡하자? 독해력을 연마하자. 독해력을 연마하려면 어떻게 돼요? 영어를 잘 읽고 이해를 잘 하려면 어떻게 돼? 제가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그리고 열심히 따라 읽고 단어 학습 잘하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어법 연습. 기초적인 어법은 당연히 하는 거고. 풀어보겠습니다. 이 박스 안에 있는 것도 먼저 봐야지, 그지? It was not until relatively recent times that that 이하가 된 것은 최근이다. 그 최근까지 일어나지 않았단데 이것도 숙어입니다. 숙어. It is not until 하고 that 하고 여기까지 숙어라고. That 이하가 일어난 게 최근이다. Scientists came to understand. 과학자들이 이해한 것이 the relationships between the structural elements of materials and their properties. 과학자들이 이해한 것이 이제 최근인데 뭐냐면 어떤 관계를 이해한 것이 뭐 어떤 관계? 뭐뭐와 뭐뭐의 사이 관계. Relationships between A and B. 그지? 어떤 재료, materials, 재료라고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의 원료의 구조적인 elements. Elements 뭡니까 이거? 그리고 structural elements 하고 their properties 하고의 관계를 알아내는 게 최근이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봐가지고 이거를 번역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하고 이거의 관계를 찾아냈구나. Property 하면은 뭐 특성, 뭐 성격, 뭐 이런 건데 그런 거 하나도 몰라도 문제를 풀려요. 아시겠죠? 보자고. 그리고 이런 걸 알아내는 게 최근이라는 게 나왔어요. 볼게요. 그리고 이런 문제의 특징은 대부분 지금까지 보면은 문제는 답은 항상 뒤에 있습니다. 3번 이후로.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 한 번 정도는 2번에 나온 게 있어요. 이번에. 근데 그건 흔하지가 않습니다. 볼게요. The earliest humans had access to only a very limited number of materials. The earliest human 누구예요 이거? 이 사람들은 누구냐고. 아, 좋습니다. 구석기 시대. 구석기 시대에 살던 분들, 그분들입니다. Had access. 접근할 수가 있었다. To only a very limited number of materials. 아주 소수의 재료에만 those that occur naturally. 자연적으로만 발생하는 그런 것들. 그러면서 여기 콜론이 나오면서 얘가 나오고 있죠. Stone, wood, clay, skins, and so on. And so on은 and so forth 라고 하기도 합니다. Etc. 기타 등등 좋습니다. Stone, 돌이지. 구석기 시대니까 돌 가지고 뭐 주먹도끼? 그런 거 만들고 그랬죠. Wood, 나무, clay, 진흙, 찰흙이라고? 좋습니다. 찰흙. Skins 하면 동물의 피부, 그러니까 가죽, and so on, 기타 등등. 뭐 또 뭐 많겠죠. 뭐 여러 가지 자연에서 채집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만 접근이 가능했대요. 1번 뒤를 보니까 with time they discovered techniques. 그 사람들은 시간을 가지고, 그러니까 뭐 시간이 흐른 다음에 they discovered techniques. 그러니까 여기 they 제가 뭐라 했습니까? 한정사, 응? 표지판 유심히 보라 했죠. They가 받는 게 누굽니까? The earliest humans. 구석기 시대인들 이 어떤 techniques 기술을 발견했대요. 근데 뭐 어떤 기술이냐면 for producing materials that 하는 어떤 materials, 어떤 재료를 만드는 기술을 발견했대요. That 이하를 보니까 had properties superior to those of the natural ones. Superior to는 뭡니까? 뭐보다 좋은. 반대말 바로 전 문제 나왔던 것 같은데 inferior to, 그지? 뭐보다 안 좋은. 그 자연에서 나오는 원료의 properties, 어떤 성질보다 특성 뭐 그런 거보다 더 좋은 그런 재료를 만드는 어떤 기술을 습득하게 됐다. 구석기 시대가 지나면서 신석기 시대가 됐죠. 신석기 시대가 되면서 뭘 만들었어요? 찰흙을 빚어가지고 불에다 구워가지고 빗살무늬 토기를 만들었잖아. 아이고 얘들아, 나도 아는데 니네 모르니? 그랬습니다. 그걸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마이컬런이 나오면서 세마이컬런은 뭐라고? 컴마하고 등위 접속사 합친 거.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세마이컬런은 컴마하고 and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그죠? These new materials included pottery and various metals. 그죠? 이런 새로운 재료들은 포함하는데 pottery, 이거는 도자기. 좋습니다. 빗살무늬 토기 되겠습니다. And various metals. 청동 가지고 만든 거죠. 비파형 동검 좋습니다. 뭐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이제 이 they가 나오면서 앞에 나오는 이 the earliest humans 이걸 봐주면서 연결이 잘 됩니다. 그러니까 1번 아니고 2번 뒤에도 보겠습니다. Furthermore, 더 나아가서 it was discovered that the properties of the material could be altered by heat treatments and by the addition of other substances. 이 substances 하면 뭡니까? 뭐 substance abuse 하잖아. 마약 같은 거. 한국에서는 뭐랍니까? 뽕쟁이라고 한다고? 그거는 법률 용어 아니잖아. Substance abuse입니다. 그때 substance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마약 같은 걸 말하는데 어떤 뭐 부가 첨가물 이런 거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어요. 뭐 그런 어떤 다른 첨가물을 첨가함으로써 그리고 또 열을 가함으로써 altered. 이건 뭡니까? Altered. 어? 변화된다. 이런 TV쇼도 있었습니다. Altered Carbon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이런 게 변화될 수 있다. 뭐가? Properties of materials. 이런 어떤 원료의 성격이 그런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더 나아가서 이런 기술을 발견하면서 도자기를 만드는 기술을 발견하면서 이제 아, 도자기에다가 찰흙을 이렇게 빚어가지고 거기다가 좀 유약 같은 걸 바르면서 이렇게 불에다 구워주니까 아주 좋은 그 도자기가 됐네. 이런 사실을 이 신석기인들이 발견해 된 거야. 그걸 지금 설명하고 있어서 앞에 내용하고 연결 잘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 파악이 안 되면 막 우길 수가 있어. 선생님 1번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우긴다고. 안 됩니다. 그게. 논리적, 아, 좋습니다. 논리적 비약이라고 그런 게. 논리적 비약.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이제 끼워 넣겠다는 출제자들의 의지가 보입니다. 지금. 좋아요. At this point. 이 at this point 여기에 this가 나오죠. 무슨 포인트를 말하는 겁니까? At this point는 뭘 가리키는 거냐고. 지금 이 원시인들이, 아 원시인이래. 신석기인들이 찰흙에다 열을 이렇게 가해가지고 도자기를 만드는 그 시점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at this point를 이걸 넣으면은 3번에 들어가면은 이거 과학자들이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걸 발견했다는 그런 시점이 나오니까 3번이 안 되는 거예요. At this point, 그 시점에서 material utilization, utilization 이거는 이용하는 거, 재료를 이용하는 것은 was totally a selection process. Selection process 하면 고르는 과정이었다. That 이하하는 involved deciding from a given rather limited set of material. 이 rather는 어떤 의미로 쓰였습니까? 이게 rather. Rather than이 아니고 그냥 rather만 쓸 때는 어떤 의미로 쓰였어요? 밑에 써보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limited set of 제한된, set은 종류, 종류의 원료로부터 이미 주어진 어떤 제한된 종류의 원료로부터 deciding 결심하는, 뭐 이렇게 고르는 것을 involved 했다. 그래서 3번 아닙니다. 그 at this point 때문에 3번에 못 들어간다고. The one best suited for an application based on its characteristics. 그 특성에 고려한 가장 적용하는데 적합한, 그러니까 쓰는데 적합한 그런 재료를 고르는 selection process 였다. 여기까지는 신석기인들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4번을 보니까 이때쯤 보면 이제 3번 확실히 아니니까 아, 4번이나 5번에 정도 들어가 있구나 하면서 유심히 봐야 됩니다. 4번 뒤에 보니까 This knowledge acquired over approximately the past 100 years. 이 지식은, 이 지식만 봐가지고는 잘 모르겠고 acquired 이 과거분사 구가 오면서 this knowledge 이거를 보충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삽입구라고? 응, 맞아요. 삽입구. Acquired over approximately the past 100 years. 이게 강한 힌트가 되는 거죠. 지난 100년간 걸쳐가지고 approximately 이건 뭐 약이죠. 약. 대강 말해가지고 지난 100년간 걸쳐가지고 습득된 지식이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끊기잖아요. 여기는 여기까지는 원시인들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 보니까 this knowledge가 나오면서 this knowledge가 받는 게 없잖아. 최근 100년간 축적된 지식이라는데, 그지? 내가 우기는 거 아니죠? 여기까지는 구석기인 신석기인들에 대한 설명을 했으면 여기부터는 this knowledge 가면서 this knowledge가 받는 게 없잖아. 최근 100년간 받는 knowledge 여기서 끊긴다고. 그러니까 4번인데 나 같으면 그냥 4번만 찍고 그냥 가서 다른 문제 푼다고. 근데 혹시 모르니까 넣어봅니다. It was not until relatively recent times that scientists came to understand the relationships between the structural elements of materials and their properties. This knowledge 하면서 이 this knowledge가 그 과학자들이 발견해낸 그거를 그 지식을 받아준다고. 그리고 뭐 뒤에 보니까 확실하게 힌트가 나오죠. Acquired over approximately the past 100 years. 지난 100년간에 걸쳐가지고 습득된 지식. 그 나오면서 4번인데 쉬운데 이번에 되게 어렵대요. 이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보겠습니다. 뒤에도 공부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교훈은 뭐냐? 교훈. 표지판에 주의하자. 표지판은 뭐다? 한정사랑 연결사 그런 거. Has empowered them to fashion. Empower는 뭡니까? 파워를 강하게 하다. 뭐 그런 거 정도 되겠죠. 그죠? Them to fashion. 그들로 하여금 이 fashion은 뭡니까? 동사로.
Fashion model 그런 거 할 때 이제 아니잖아. 옷을 잘 입고 이런 거 아니잖아. 뭐니까 뭐냐고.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fashion 동사의 동의어 적어보세요. 좋아요. 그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거 알아야 돼요. 이 수능 치기 전에 이런 단어 정도가 안 되면 1등급을 절대 받을 수가 없습니다. To a large degree, 큰 정도로 the characteristics of materials, 재료들의 특성을 fashion 할 수 있게끔 empower, 도와주었다. 강하게 해주었다. 이런 지식들이 뭐 fashion이 뭐 무슨 뜻인지 대강 눈치가 가죠. 몰랐던 애들. 그죠? 근데 이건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고. 아시겠죠? 근데 몰랐다 해도 보면서 문맥을 보면서 추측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도 그런 데서 즐거움을 준다고. 그게 읽는 즐거움이라 reading 하는 즐거움입니다. 아시겠죠? Thus 나오면서 세모 딱 치고 그러므로 tens of thousands of different materials have evolved with rather specialized characteristics. 그래서 아주 많은 뭐 tens of thousands 아주 많은 다른 재료들이 원료들이 have evolved with 뭐뭐로 진화했는데 발전했는데 rather specialized characteristics 아주 특별한 특성으로 진화했다. 어떤 특별한 특성? That meet the needs of our modern and complex society. 이 needs 하면은 필요성입니다. 필요성. Meet 하면 만나다인데 뭐 충족시키는 satisfy. 그죠? 우리의 현대사회에 현대사회. 근데 어떤 현대사회? Complex. 복잡한 현대사회의 필요성을 충족시키는 including metals. 금속. 그리고 plastics. 플라스틱 알고 glasses. 유리죠. And fibers. 이건 섬유고. 이제 specialized characteristics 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specialized characteristics 하는 이런 metals 같은 경우는 전쟁이 이제 많이 나면서 metal 같은 것도 여러분 bulletproof metal 봤습니까? 아주 이렇게 얇어. 아주 얇은데도 총알이 못 뚫습니다. Glasses 있죠. Bulletproof glasses. 이렇게 얇습니다. 유리랑 똑같아. 근데 총알이 못 뚫어. 그런 것도 있고. Fibers. 사람이 옷 입는 거. Bulletproof vest. 총알이 못 뚫어. 그냥 옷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런 걸 설명해주고 있는 건데 문제 푸는 요령만 알아가지고는 문제가 안 풀린답니다. 이 내용을 모르면 논리 전개 이런 게 안 되면 문제 풀기가 되게 어렵게 해놨대요. 그러니까 어떡하자? 실력을 키우자. 실력을. 아시겠죠? 풀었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earliest humans had access to only a very limited number of materials, those that occur naturally, stone, wood, clay, skins, and so on. With time, they discovered techniques for producing materials that had properties superior to those of the natural ones. These new materials included pottery and various metals, Furthermore, it was discovered that the properties of a material could be altered by heat treatments and by the addition of other substances. At this point, materials utilization was totally a selection process that involved deciding from a given rather limited set of materials the one best suited for an application based on its characteristics. It was not until relatively recent times that scientists came to understand the relationships between the structural elements of materials and their properties. This knowledge, acquired over approximately the past 100 years, has empowered them to fashion to a large degree the characteristics of materials. Thus, tens of thousands of different materials have evolved with rather specialized characteristics that meet the needs of our modern and complex society, including metals, plastics, glasses, and fibers. 좋습니다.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질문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